분양 수치 받고 이제 분양 보면요. 이게 지금 분양권 제가 이제 정리하고 있는 건데요. 뭐 간단하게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접수, 통장에 몇 개 들어왔냐, 이거 몇 개 뽑냐, 이거 경쟁률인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이 몇 개 들어왔냐 이게 보시면 되는데 하나하나 볼까요? 이렇게 가볍게 보시면 여태까지 제일 많이 들어온 게 래미안 원펜타스예요. 13만 4천 개, 그 다음에 동탄역 대방 엘리움 더 시그니처 이것도 13만 4천 개. 이것 좀 싸니까 이제 많이 들어오는 거고, 그 다음에 과천 디에트르 퍼스티지 14만 개. 이것도 이제 싸니까 이거 주변 대비 한 2, 3억 싸면은 다 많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메이플 자이가 뭐 4만 5천 개 정도? 요 정도 이제 들어왔고, 이제 밑으로 좀 내려가 볼까요? 그 다음에 많이 들어온 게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은 이편한 세상 14만 개. 뭐 래미안 라그란데도 뭐 4만 7천 개 정도면 많이 들어온 거고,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폴 이거 유명했죠. 4만 6천 개. 운정 자이시그니처 4만 5천 개. 이런 식으로 지금 굉장히 선방을 했고, 평균적으로 놓으면 11.2대 1이고 17,785개인데, 이게 경기도랑 인천, 경기도랑 이제 서울권만 정리한 거니까 보통 서울 같은 경우 10,000개 넘으면 많이 들어왔다고 보고, 경기도는 한 5,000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광명인데 보시면은 이제 931, 2897 이렇게 해서 5,000개, 뭐 3,000개, 1,900개에서 2,326개 들어왔는데, 그 통장 개수를 통해서 시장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2022년 12월까지는 아직 분양시장이 안 살아났죠. 시장이 이제 막 반등하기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요즘 부진했고, 이때 장이 좋았죠. 그래서 5,000개 나왔고, 이때 이제 조금씩 꺾였어요. 좀 꺾였다가 이제 1월까지 보통 안 좋았다가 보통 한 이제 4월이니까 좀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근데 이게 한 지역에 계속해서 이렇게 청약이 들어오면은 개수는 점점 줄어드는 건 맞고, 이거 이제 휘경자이가 2023년 8월, 래미안 라그란데 2023년 8월, 휘경자이 2023년 3월, 래미안 라그란데 2023년 8월, 이문 아이파크자이 이렇게 됐는데, 요것도 보시면은 조금 이제 청약자 개수가 조금 이제 적어지고 있죠. 근데 물론 이제 비싸니까, 12억이니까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운정이에요, 이건. 예, 운정인데, 요거는 이제 두 개 써놨네. 이건 지금 볼 필요가 없는 건데 지우자. 그냥 냅두죠. 뭐 운정자이 시그니처, 운정 우미린 더 센텀, 운정3 제일풍경채, 제일풍경채 운정 이렇게 했는데, 이거 보시면 이거 엄청 장사를 잘했어요. <laughs> 이게 장사를 잘했다는 게 이게 통장 개수가 엄청 많이 들어왔는데 45,000개, 2만 개, 17,000개, 31,000개 들어왔는데, 야, 요때 조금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2023년 11월에. 요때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슈 있고 뭐 이러면서 좀 안 좋았는데, 그래서 조금 부진했고 다시 이제 31,000개가 들어왔다. 다 이제 그 GTX A 그 운정 모멘텀, 운정역 모멘텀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이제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다시 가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예, 고양 장항 아테라, 고양 장항 카이브 유보라가 이제 먼저 분양을 했고, 요 당시에 그 12,064개가 들어왔어요. 7.9억인데 이게 보통 한 2, 3억 정도 이제 마진이 있다고 보고 있었는데, 요게 지금 이제 760개 뽑는데 11,706개 들어왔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선방한 거죠, 얘네는. 예. 분상제 지역이고 뭐 전매 제한 3년 있고 실거주 의무 5년 있었고, 뭐 입주 날짜 2027년 7월 5월이니까 아직 멀리 남았고, 예, 단일 면적으로 나왔어요. 예, 6.8억에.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요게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조금 부진했잖아요. 왜냐면 이거 6.8억이니까. 근데 요게 장점은 요 이제 view가 더 잘 열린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이제 한강view도 일부 보이고, 얘는 이제 호수view가 좀 더 잘 보이고, 조금 더 이제 역에 가깝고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조금 제 생각보단 덜 들어왔긴 했는데, 그래도 뭐 당연히 이 정도면 완판이 되는 거고. 자, 여기가 성내동 그란치 리버파크인데 제가 이제 관심이 많았어요. 왜 관심이 많았냐? 래미안 강동 팰리스라고 여기 강동역에 이제 유명한 아파트가 있어요. 이건 지금 세대수가 굉장히 큰데 15억, 16억이란 말이에요, 84가. 근데 얘네는 얼마에 나왔죠? 아니, 5구가 15억이야. 84가 19.5억이고. 근데 물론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 없고, 재당첨 제한이나 거주 의무기간이 없고, 근데 전매 제한 1년. 그래서 이런 조건이 좋은데, 아니 그럼 딱 봐도 거의 5억 비싸잖아요. 여기다 이제 발코니 확장이랑 뭐 이것저것 하고 이러면은 옵션 넣고 이러면은. 근데 이게 몇 개 들어왔다? 4,484개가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아, 이게 이제 시장이 지금 분양시장이 뜨겁구나. 신축에 대한 열망이 이렇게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조금 이것도 굉장히 2025년 4월이라 입주 예정이라 굉장히 짧고 407세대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고민이 따르죠. 여기 20억 주고 갈래? 여기 15억, 16억 주고 갈래? 20억 넘습니다. 그럼 이제 고민이 따르죠. 이제 사람마다 다른 건데, 여기가 뭐 물론 조금 더 고급화했다고 하지만 조금 세대수가 작고, 여기는 조금 더 이제 역에 가깝고 이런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건 이제 선택의 문제고.
분양가가 이거 그란치 리버파크가 뭐 16억, 19억 5천 정도에 나왔고, 반대로 뭐 계양구 같은 거는 조금 이제 싸죠, 당연히. 이게 뭐 땅값, 분양가에 뭐 땅값이랑 건축비가 들어가는 건데, 예, 땅값이 상대적으로 얘네가 비싸니까 뭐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 이제 DH 대치 에델루인데, 요게 지금 뭐냐면 요게 지금 학군이에요. 여기 이제 대치동인데, 여기가 이제 유명한 은마 아파트, 미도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우쌍쌍, 예, 여기 우쌍쌍이고, 그 다음에 뭐 여기가 좀 우선미죠. 우선미인데 우성성경, 그러니까 우성성경 미도인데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836개잖아요. 이게 전국에서 가장 밀집돼 갖고 많아요. 예, 그래서 이 대치동 이 학원 개수가 분당 평촌을 합한 것보다 많아요. 예, 분당 평촌 뭐 일산 합한 것보다 많고 했기 때문에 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데도 옆에도 있고 이러니까 강남 쪽이 그렇긴 한데 압구정 쪽에도 있고 뭐 잠실 쪽에도 있고 한데, 여기가 완전 우리나라 학군의 메카예요. 근데 그런데 딱 이제 신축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DH 대치 에델루이고, 여기 이제 대치동 대치 푸르지오 서밋인데, 이거 이제 비교하려고 써놓은 건데 5구가 24억, 25억이에요. 겁나 비싸죠. 489세대인데 물론 여긴 282세대입니다. 근데 5구가 32개, 84가 뭐 38개, 뭐 여기 좀 조금 더 큰 거 40평대가 뭐 2개 뽑는데 16억 3천, 22억, 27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신축이니까 한 7억 정도 제가 볼 때 마진이 있다고 보는데요. 이게 왜냐면 이 동네에는 신축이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레드펠이라고, 요게 조금 그나마 신축인데, 여기 다 우리가 말하는 그 썩은 아파트거든요. 썩아라고 부르는데, 뭐 도곡 렉슬도 뭐 이제 거의 준신축이니까. 그래서 이 신축 수요가 엄청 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완판이 될 건데, 물론 요거 조금 세대수가 적은 건 좀 아쉽죠. 그리고 여기 아시아 선수촌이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나중에 잠실에서 제일 비싸질 아파트입니다. 기억하시면 되고, 뭐 여기 갖고 왔는데, 이거 대치동 학원 가고 휘문고등학교 있고, 여기 삼성역, 스타필드, 여기 이제 GBC 들어오고 진선여자중학교 있고 역삼중학교 있고, 여기 이제 은마종합상가, 대치역, 여기 떡볶이랑 수제비가 맛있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아파트니까 뭐 입지야 뭐 엄청 좋죠. 이거 뭐 대치동 신축이야 뭐 그런 거고, 뭐 평면도 뭐 이렇게 잘 뽑았다. 요새 뭐 기본 포베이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거고, 도곡동에 뭐 도곡 렉슬의 옆에 뭐 도곡 래미안 레벤투스, 요거 이제 308개 뽑는데 40,703개가 들어왔어요. 도곡 렉슬이 지금 한 30억이 좀 넘거든요. 근데 얘네가 이제 25평이 17.1억이고 17.2억, 84가 23억이니까 제가 볼 때 그래도 한 3, 4억 정도 마진이 있다고 본다. 왜냐면 여기 지금 세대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게 지금 308세대 정도면은 얘네는 못 넘을 거예요. 예. 근데 그래도 이제 마진이 좀 크고, 전매제 한 3년 있고 실거주 의무 2년 있고, 강남 세브란스 병원 이제 바로 옆에서 이용할 수 있고, 뭐 그래서 여기도 뭐 당연히 완판이 됐죠. 뭐 된다고 보는 거고, 이거 이제 아까 보셨겠지만 이제 학군이고요. 성내동 이제 그란츠 리버파크 이거 아까 봤던 거고, 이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운정역, 파주 운정역 주변인데 보시면 여기 순서대로 해놨어요. 운정자이 시그니처 이제 988개 뽑는데 45,314개, 그 다음에 여기 2번 운정3 제일풍경채 뭐 121개 뽑는데 17,288개, 운정 우미린 더 센텀 418개 뽑는데 20,471개, 여기 제일풍경채 운정이 이제 요번에 한 건데 31,589개가 들어왔는데 여기 이제 힐푸아, 여기가 좀 유명한 아파트예요, 이 동네에서는. 근데 이게 7억 5천, 7억 5천, 8억 정도니까 이게 좀 넘어요, 요새는. 그럼 여기 보시면 6억 1천, 뭐 5억 3천, 뭐 여기 5억 6천, 5억 4천이니까 뭐 이게 이런 데들 나중에 아파트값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랑 무조건 붙을수록 비싸요. 우리는 어디서 봤죠? 예, 동탄의 롯데캐슬에서 봤잖아요. 예, 동탄 롯데캐슬 지금 16억인데 84가 바로 옆에 넘어가면은 11억이잖아요. <laughs> 11억, 12억이잖아요. 우포한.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되면은 제가 볼 때 얘네가 얘네를 넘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얘네가 지금 브랜드 프리미엄이 있지만, 그래서 이게 지금 한 3억 넘게 다 마진이 있는 거예요. 얘네가 보수적으로, 제가 볼 때 보수적으로 8억 넘을 테니까, 8억 그냥 넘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GTX-A가 아직 좀 무시당하는 게 있는데, GTX-A가 삼성역까지 해갖고 다 뚫려야지 그 의미가 있는 거라, 그게 이제 기다려야죠. 2028년 정도까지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펜타스 보시면, 원펜타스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긴데요. 여기가 지금 반포 1, 2, 4주구가 이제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 이제 view 막힙니다. view는 막혀도 지금 아크로 리버파크 원베일리 뭐 지금 보시면은 뭐 거의 호가가 50억이 넘어가는데 뭐 55억, 60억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지금 84 24.7억에 나왔어요. 215개 뽑는데, 그래서 몇 개 들어왔냐면 204개 뽑는데 지금 40,703개가 들어왔어요. 이게 숫자가 좀 틀리네. 제가 잘못 썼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뜨뜨뜨뜨. 예, 470개? 470개 뽑는데 잘못 썼네. 예, 470개 뽑는데, 예, 13만 4,047개가 들어왔어요. 위에 걸 써놨네. 그래서 뭐 어쨌든 굉장히 선방을 했고, 여기가 지금 84 만점이 3명이 나왔어요. 예. 그래갖고 이게 와, 씨. 어떻게 청약 점수가 그 만점이 나오지 싶었는데, 이게 뭐 마진이 지금 여긴 보수적으로 제가 예전에 40억이라고 써놨는데 40억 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와, 되신 분들은 부러운데, 이 부정청약 얘기가 좀 나오고 있죠 요새. 예, 그래서 자녀 세대 물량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뭐 혹시 되셨으면 축하드리고요. 뭐 이렇게 해서 뭐 계속 뉴스가 뜨죠. 뭐 1순위 전타임 마감했다, 뭐 예, 경쟁률이 527.3대 1이다, 뭐 이렇게 나왔고, 전국민 청약의 날 이런 것도 있었죠. 예, 청약홈에서 시세 차이 20억 이상 원펜타스, 뭐 시세 차이 10억 이상 동탄역 롯데캐슬, 뭐 이런 거 해서 많이 하셨을 것 같고, 이거 이제 청담 르엘인데요. 이거 이제 지도에서 한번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한번 라이브에서 그거 한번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한국에서 가장 비싸질 아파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르엘도 이제 가장 비싸질 아파트 중 하나예요. 예, 지금 이제 청담 자이가 있고 여기 이제 르엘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한강변에 위치한 청담 르엘 조감도 분양가 평당 7,209만이 나왔어요. 이게 제가 7천만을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잘 받았죠. 이 분양 가격이 높다는 뜻은 뭐냐면 조합원들 입장에선 추가 분담금이 상대적으로 줄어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새 아파트가 되면 1.5억쯤 할 거거든요, 평당. 그럼 얘네가 반값이잖아요, 거의. 이게 왜 이렇게 되냐? 분상제 지역이라 그래요. 그러면 만약에 일반 분양가가 1억 5천에 나오면은 이게 어떻게 되죠? 조합원들 추가 분담금이 엄청 줄어드는 건데, 이게 지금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분상제 지역이기 때문에 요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금이 이제 늘어나는 요소고, 보시면은 여기 지금 메이플자이가 4구가 69점, 5구가 79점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뭐 69점은 이게 제가 이게 예전 데이터로 한 거, 이거 69점이 아니라 70점은 넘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보수적으로 봐도 5구가 60개 뽑고 84가 91개 뽑는데, 재밌는 게 초대형 평수가 한 개씩 한 개씩 나왔어요. 이거는 약간 이제 전략적으로 들어가는 건데, 추가 분담금을 줄이기 위해서 얘네 지금 비싸게 팔아먹겠다 이 뜻이에요, 이거. 그래서 약간 펜트하우스급을 이렇게 이제 갖다 놓은 거고, 강남권 분양가 보면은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요번에 7,209만 원이 나와가지고 이 조합에서 축하 메시지 같은 거 막 돌렸어요. 왜냐면 요렇게 이렇게 하면은 추가 분담금이 줄어드는 거니까. 그래서 아까 보신 BH 대치 에델루이 뭐 6530, 래미안 레벤투스 6480, 원펜타스 6736만원 이런데, 이 조합 입장에서 보잖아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조합 입장에서 보면은 최대한 일반 분양을 적게 하고 평수를 늘리는 게 미래 가치 측면에서는 이득입니다. 근데 요새 공사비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못하죠. 예. 왜냐면 이 조합원들은 한 평에 나중에 1억 5천 받는데 지금 7,209만 원을 파는 거니까. 그런 거 원리를 아시면 좋고요. 공사비 한번 이제 보면은, 공사비 여기다 갖다 놨다. 자, 여기 공사비를 제가 다 체크하고 있는 건데요. 예, 이게 전체 평균 공사비가 705만 원인데 이건 의미가 없고, 2023년 이후 공사비가 794만 원이고 2024년 이후 공사비가 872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현실적으로 이게 지금 900이 넘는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공사비 막 이렇게 계약했다 이런 게 나오는데 한 800 초반대로 하면은 잘했다고 보면 되고, 앞으로 50층 넘는 아파트들은 이 공사비가 1200만 원 정도에는 잡힐 거예요. 물론 여기 신반포 22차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세대수가 적어가지고 이렇게 비싼 거지만, 50층 넘어가면은 이 건축법 자체가 바뀌고 뭐 지하 주차장도 더 깊게 파야 되고, 그래서 지금 한강변 아파트들 69층 이렇게 만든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건설사 대표님들이랑도 얘기를 해보고 하면은 본인들은 1300만 원 이상 본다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최소한 1200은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인천인데 송도 뭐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이제 이거 이제 3차고 요거 이제 5차거든요. 예, 이게 지금 2차, 3차, 4차, 5차인데 이제 5차 요번에 분양을 했는데, 여기 2차, 3차 보면 조망이 나오는데 이제 9억이고 비조망이 나오는데 이제 7억 좀 넘고 이런데, 얘네 이제 특공 222개 뽑는데 141개 들어왔어. 그러니까 좀 안 좋았고, 1순위 588개 뽑는데 3635개 들어왔어요. 왜 이렇게 들어왔죠? 아, 비싸니까. 84가 9.2억이에요. 조망이 나오는 게 9억인데 이게 다 조망이 나오는 건 아닐 텐데. 물론 여기 호수비죠. 비싸니까. 근데 조건이 좋아요. 입주시까지 계약금 5%, 전매 제한 없고 6개월 이후 가능, 84m 제곱 계약금 5천만 원 이내. 그러니까 계약금을 5천만 원 이내 넣고 전매로 판다 이건데, 1차 중도금 이전에 전매도 가능하고 이러니까 투자자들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완판이 될 텐데 비싸다. 비싼 건 맞으니까. 조망 나오는 것만 좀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